한 주간의 커피 소식을 한자리에 모아 알아보는 시간, 주간 커피 뉴스입니다. 이제 낮에는 걷기만 해도 땀이 날 정도로 더워졌는데요. 강한 햇빛에 피부 상하지 않도록 꼭 조심하세요. 그렇다면 지난주 커피업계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볼까요? 커피가 갈색 지방의 연소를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갈색 지방은 백색 지방에 저장된 에너지를 연소시켜 체지방을 줄여주지만 성인에게는 아주 소량만 있다고 합니다. 영국 노팅엄 대학의 마이클 사이먼즈 연구팀이 9명의 성인을 대상으로 9시간 동안 운동, 카페인, 알코올 섭취, 약물 복용을 하지 못하게 한 뒤 약 65mg의 카페인을 복용시킨 결과 목 주변의 갈색 지방에서 열이 발생하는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이 연구 결과는 영국의 사이언티픽 리포트 최신호에 발표되었는데요. 연구팀은 아직은 더 연구해볼 필요가 있는 결과라는 말을 덧붙였다고 합니다. 과연 커피가 직접적인 지방 연소와 관계가 있을지 확실한 연구 결과 함께 기다려볼까요? 가성비의 대명사 편의점 커피, 편의점 카페도 구독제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GS25가 지난 24일에 Cafe25 월간 유료 멤버십 3종을 론칭했습니다. 당초 판매 종료 시점은 오는 27일이었지만 판매 개시 약 8시간 만에 준비되었던 상품 3,000개가 모두 매진되었다고 하는데요. Cafe25 블랙 상품의 경우 아메리카노 30잔에 25,000원으로 Cafe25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한 잔에 1,700원에 판매되는 것을 감안하면 최대 51% 할인된 금액입니다. 이용기간은 한 달이며 하루 최대 이용 한도는 한 잔입니다. 한 달이 지나면 모바일 쿠폰 사용이 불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매일 규칙적으로 커피를 소비하신다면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많은 커피 브랜드들이 앞다퉈 플래그십 스토어를 오픈해 왔었는데요. 국내 커피 시장이 성숙기에 접어들면서 각사의 전략에 따라 희비가 갈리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투데이에 따르면 네스프레소의 플래그십 부티크 청담점은 높은 임대료 부담 등을 이유로 지난달 영업을 종료했지만 동서식품의 맥심 플랜트의 경우 누적 방문객이 20만 명을 넘어서면서 매출도 전년 대비 두 자릿수 성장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네스프레소는 청담점을 접은 대신 주요 백화점에 입점하는 샵인샵 형태로 운영하기로 했으며 동서식품은 맥심 플랜트의 성공을 발판으로 서울 합정동에 5번째 팝업 카페인 모카라디오를 운영 중인데요. 그 원인은 바로 한국 커피 시장 성장세에 비해 캡슐커피 성장률이 미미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국내 캡슐커피 시장은 소매점 매출액 기준으로 지난해 150억 원 규모로 전체 커피 시장의 1% 수준이라고 하며 캡슐커피 머신은 사용자가 캡슐을 배송 서비스로 구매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익성이 악화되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동원 F&B가 베트남 카페 브랜드 콩카페와 콜라보를 통해 콩카페 코코넛 라떼, 연유 라떼 2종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콩카페는 80년대 베트남의 모습을 모티브로 한 카페로 베트남 여행을 간다면 꼭 한 번은 들려야 하는 관광명소처럼 여겨지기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작년 7월 1호점을 오픈하면서 코코넛 스무디 커피를 마시고 싶은 분들을 줄 세우는 진풍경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오픈한 지 1년이 지나지 않아 최근 4호점을 오픈할 정도로 여전히 사랑받고 있는데요. 동원 F&B는 베트남 현지의 오리지널 레시피를 국내 소비자 입맛에 맞도록 개발하여 출시했다고 합니다. 두 제품의 용량은 250ml이며 가격은 2,000원으로 책정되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콩카페의 맛을 얼마나 잘 구현했을지 마셔보신 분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번 주 주간 커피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장마가 시작되었는데 이 장마가 지나면 얼마나 더 더울지 걱정이 앞서는데요. 물 많이 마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